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2월 21일 화요일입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좋은 아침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저희들의 마음속에 확신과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한 기 동안 신명기서를 배웠습니다. 이 신명기서를 마무리하는 지금 신명기서를 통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그 귀한 진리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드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온전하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한 모든 부족한 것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옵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모세의 죽음입니다. 불쌍한 모세, 수많은 어려움을 뚫고 수세기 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하신 그 땅의 경계에까지 도착했지만 그는 그 약속이 성취되는 현장에 함께할 수 없었다라고 시작합니다. 신명기 34장 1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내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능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시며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여기에 보면 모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모세가 죽은 사실과 그 묘를 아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기록하고 모세 후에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남이 없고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안 사람이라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사람이라고 기록합니다. 모세는 회중을 떠나 조용히 홀로 산 중턱으로 향하지요. 그는 느보산에 올라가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습니다. 모세는 그 외로운 꼭대기에 서서 흐리지 않은 맑은 눈으로 그의 앞에 전개된 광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멀리 서쪽에는 지중해의 푸른 물이 넘실거리고 북쪽에는 헤르몬산이 하늘로 솟아 있었고 동쪽으로는 모압 고원이 있고 그 너머에는 이스라엘의 승리한 현장인 바산이 있었습니다. 멀리 남쪽에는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방황하던 사막이 펼쳐져 있었고요. 모세는 홀로 외로이 그가 궁전의 영광과 장차 애굽 왕국을 차지할 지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의 선민으로 더불어 자기의 운명을 함께하기로 선택한 그 후에 파란만장한 곡절과 어려움이 많았던 생애를 뒤돌아 보았습니다. 모세는 선민을 위하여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의 큰 이적들과 그들이 유랑하고 반역하던 세월 동안에 하나님의 오래 참으셨던 자비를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또 자신의 기도와 노력에도 불구하고 애굽을 떠난 대군 가운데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충실함을 인정받은 성인은 오직 두 사람뿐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자기의 노력의 결과를 회상하여 볼 때 그의 시련과 희생의 생애는 거의 헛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모세는 자신이 진 짐들에 대하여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자기의 사명과 사업이 하나님께서 친히 정해주신 것임을 알고 있었지요. 그는 속박 중에 있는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도록 처음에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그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일단 사업을 착수한 후에는 그 짐을 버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고 반역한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시겠다고 제의하셨지만은 모세는 그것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그가 겪은 시련은 컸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의 표를 받고 살았지요. 그는 광야에서 체류하는 동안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의 출현을 목격하였고요. 그분의 사랑과 교통하는 값진 경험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잠시 동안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불어 고난받기를 선택한 것이 현명한 결정이었다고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인도자로서, 지도자로서 자기의 경험을 회고하여 볼 때에 그가 범한 한 번의 그릇된 행위는 그의 생애의 기록에 오점을 남겼습니다. 만일 그 범죄 행위가 지워질 수만 있다면 그는 죽음을 겁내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모세는 회개와 약속하신 희생제물이신 구세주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의 요구하신 전부임을 확신하고 다시 한번 그의 죄를 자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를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약속의 땅의 전경이 모세에게 나타났습니다. 그 땅의 모든 부분이 먼 거리에서 흐릿하고 불분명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고 또렷하고 아름답게 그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그 장면에는 그 당시의 실제 모습이 나타났을 뿐만 아니라 장차 이스라엘이 그 땅을 점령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심으로 이루어질 미래의 광경까지 나타났습니다. 모세는 제2의 에덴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곳에는 레바논의 백향목이 우거진 산들과 감람나무 숲으로 회색빛을 띠고 향긋한 포도 냄새가 풍기는 언덕들이 있었고요. 넓고 푸른 들판에는 꽃들과 과일이 주렁주렁 달린 나무들이 반짝이고 있었고, 이쪽에는 열대식물인 종려나무들이, 저쪽에는 밀과 보리가 물결치고 있었습니다. 햇볕에 눈이 부시는 골짜기가 있고 졸졸 흐르는 개울물 소리와 새들의 노랫소리는 음악처럼 아름다웠습니다. 훌륭한 도시와 예쁜 정원들이 펼쳐져 있고 바다에 풍요를 주는 물이 철철 넘치는 호수들이 보이고 산 허리에는 양떼들이 풀을 뜯고 바위 틈에는 야생벌들이 모아놓은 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과 같이 묘사한 땅이었습니다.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케 하는 보물과 옛산의 상품물과 땅의 보물과 거기 충만한 것이라고 설명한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34장 4절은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 하나님께서 이 땅을 후손들에게 주시겠다고 부조들과 그의 자녀들에게 되풀이해서 하셨던 그 말씀을 모세에게 그대로 하고 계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내가 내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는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통의 시력으로는 당시 모세가 서 있던 곳에서 하나님께서 가리켜 보여주신 모든 땅, 곧 모압에서부터 단, 납달리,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곳까지 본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엘렌 지 화잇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것은 분명 초자연적인 계시였습니다. 모세는 현재 그 땅의 모습만을 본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한 뒤에 그 땅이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도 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들어갈 수 없는 모세를 약 올리고 계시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저지른 실수를 포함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당신께서 그들의 조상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언약적 약속에 충실하실 것임을 모세에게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결함 있는 당신의 충성된 종을 위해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셨지요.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계시를 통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던 모세에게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될 모든 땅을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모세는 선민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나라를 세우고 각 지파가 그들의 기업을 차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에 정착한 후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았죠. 그들의 길고도 슬픈 배도와 그 형벌에 대한 역사가 그의 앞에 전개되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죄로 인하여 이방인들 중에 흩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떠나 아름다운 도성이 황폐하고 그 백성이 이방의 포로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후에 저희가 조상의 나라를 회복하지만 마침내 로마의 통치하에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세는 시간의 흐름을 내려다볼 허락을 받아 구주의 초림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는 베들레헴에서 아기로 태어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지상의 평화를 축하하는 천사들의 즐거운 노래를 들었고요. 그는 동방박사들이 하늘의 별에 인도를 받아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보았고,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리라는 예언의 말씀을 회상할 때 그의 마음은 홍수 같은 큰 빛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나사렛에서의 그리스도의 비천한 생애와 사랑과 동정 어린 봉사와 병을 고치시는 일들을 보았고요. 드디어 거만하고 믿지 않는 백성들에게 거절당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율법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것을 높인다고 말하면서 그들이 그 율법을 주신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거절하는 것을 보고 모세는 놀랐습니다. 그는 감람산에서 당신의 사랑하는 도성에 눈물로 작별을 고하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모세는 그처럼 하늘의 큰 축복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 곧 그 백성을 위하여 그가 그처럼 수고하고 기도하고 희생했으며 그들을 위하여 자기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도말되는 것까지라도 불사했던 이 백성들의 최후의 거절을 바라보고 아울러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는 무서운 선고를 들었을 때에 그의 마음은 고민으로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의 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슬픔을 동정하는 쓰라린 눈물이 흘러 나왔습니다. 모세는 겟세마네 동산까지 구세주를 따라가서 고뇌하시는 모습과 배반당하시고 능욕당하시고 채찍을 맞으시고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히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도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 들려져야 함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조상들 앞에서 행하셨던 능력의 천사, 곧 그들의 구주께 대한 유대 민족이 나타낸 위선과 악마와 같은 증오를 바라볼 때에 모세의 마음은 슬픔과 의분과 공포로 충만하였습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리스도의 고민에 부르짖음을 들었습니다. 그는 요셉의 새 무덤에 누우신 그리스도를 보았지요. 절망의 흑암이 온 세계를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 눈을 들어 그리스도께서 승리자로서 무덤에서 나오시고 그를 찬미하는 천사들의 옹위를 받으며 사로잡은 한 무리를 인도하여 하늘로 승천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빛나는 하늘 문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위하여 열려져 있는 광경과 하늘 천군들이 승리의 노래로 저희의 사령관을 맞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자기 자신도 구세주를 수행해서 그를 위하여 영원한 문들을 열 무리 중에 한 사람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광경을 바라볼 때에 모세의 얼굴이 거룩한 빛으로 밝게 빛났습니다. 자기의 생애를 통해 겪은 시련과 희생을 하나님의 아들이 당하는 시련과 희생에 비교할 때 얼마나 작게 보였을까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과 비교할 때에 얼마나 가벼웠는지 모세는 그가 비록 적은 분량이지만 그리스도의 고난의 동참자가 되도록 허락해 주신 것을 몹시 기뻐했습니다. 모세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아가 당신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육체를 쫓아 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신 높은 운명에 도달하는 일에 실패했지만 그들의 불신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빛이 되지 못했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멸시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선민으로서의 축복을 상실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을 보았습니다. 당신께서 이스라엘을 통하여 성취하시려고 계획하셨던 영광스러운 목적은 성취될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의 자녀가 된 자들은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계수될 것이었으며 그들은 언약의 약속들의 후사였습니다.
아브라함처럼 그들도 하나님의 율법과 당신의 아들의 복음을 간수하고 그것을 세상에게 전하도록 부르신 바 되었던 것이지요. 모세는 복음의 빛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하여 흑암에 앉아있는 백성에게 비치어서 이방 나라에서 무수한 사람들이 이 밝은 빛으로 모여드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모세는 바라보고 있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증가되고 번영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앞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게 될 땅을 보여주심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할 것을 보여주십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죽음의 잠에 빠진 모세. 모세는 비스가산 꼭대기 높은 봉우리 위에서 하나님과 하늘 천사들 앞에 섰다. 그리고 그는 마음껏 가나안 땅을 바라본 후에 마치 지친 용사처럼 그곳에 누워 쉬었다. 잠에 빠져들었고 그것은 깨어나지 않는 죽음의 잠이 되었다. 천사들이 그의 시체를 취하여 골짜기에 장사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무지 모세가 매장된 곳을 찾을 수 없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이 땅에서 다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모세가 그러했던 것처럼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끝까지 충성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하루 그러한 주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 동안 저희들 함께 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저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 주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각자 개인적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